Hello everyone! 여러분의 영어 비타민 하이디쌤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왕초보 필수 동사를 배울지 열심히 보고 따라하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의 왕초보 필수 동사 워밍업 퀴즈로 함께 보시죠. 오늘의 필수 동사 알아차리셨나요? 딩동댕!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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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오늘의 필수 동사 bring. Bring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그렇죠. 가져오다 라는 뜻입니다. Bring a book, 책을 가져오다. Bring a cup, 컵을 가져오다. 말 그대로 무언가를 가지고 오다 라는 뜻의 bring. 문장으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오늘의 필수 동사 bring의 두 번째 뜻. Bring 뒤에 어떤 사물을 쓰면 사물을 가져오다 하잖아요. 이번에는 bring 뒤에 사람을 써볼까 합니다. Bring him, 그를 데려오다. Bring children, 아이들을 데려오다. 맞습니다. 사람은 가져오다 보다는 데리고 오다가 자연스럽겠죠? 문장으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무언가를 가져오다, 누군가를 데려오다의 bring. 배운 예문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오늘도 꼭 소리내 연습해야 한다는 것 기억하시고 speak aloud, 제 목소리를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Ready, go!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